응냥.
님들 저 롤린인데
응냥.
네?
서포 케어 안 해주면 삼 데스부터
네. 네.
아우 세라핀 와우.
중국어로만 브리핑합니다.
네.
수고.
저기요? <laughs> 저, 선생님. 아, 왜 세라핀이죠, 하필? 세라핀이시네요.
아, 제가 요즘 세라핀에 맞들렸거든요.
야, 정글 신짜오 하면 완벽한데 그냥?
신나.
진짜이요?
<laughs> 잠깐 불안해졌어요. 방송할 수 있는 거죠?
뭐 문제 있습니까? 아이 뭐 엄연히 다른 언어인데.
아, 뭐 불안합니다.
오디세이 킹이 딱 그거네. 당연히 말이 되죠.
<laughs> 당연히 말이 되죠.
<laughs>
이건 이건 말도 안 돼요.
쓰레, 쓰레쉬 외형 보면 어디야 그러면?
음, 당연히 말이 되죠.
어? 스탑사이언 당연히 저대죠.
아, 아, 아.
쟤 내가 볼 때는 저거 돈 받은 거 아니야?
오만 척착시해.
닫아놨어요.
아직 삼 대 안 했잖아.
닫아놨어요. 닫아놨어요.
아 뭐야? 아유 그냥 아무 말이나 한 거예요. 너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이지?
Make me this way.
아, 진짜 짜증나네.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러려고 부른 거야?
짜이!
야, 받아, 받아,
어, 야!
와!
받아, 받아!
아! 아!
어, 집 갔다 와.
아! 거시 깜짝이야. 아, 늑대였구나. 어메 짜파이야라.
아직 삼 대 안 했잖아요.
잠깐만요. 삼 밴 안 했어요.
제발 한국말로 해줘.
뭐야, 이제?
벌써.
와, 와, 무슨 바늘 같은 거 날라가네.
아 진짜 좆됐다.
일데스
존나 되도 않는 협박이야.
이열산스 오료지바유스.
야, 좀 해주지 마, 저거.
그니까 지금 네가 서폿인데 어 내가 너를 케어해야 된다는 거지?
불만 있어?
어 있지. <laughs> 없진 않지.
어?
중국어 좀 볼래?
어, 뿌통화 맛 좀 볼래? 처신 잘하라고.
<laughs> 미, 미안해. 족같은 짱 짜장면. 어.
산선 짬뽕.
삼선 짬뽕이요?
아이고. 어.
이데스다.
이데스 자꾸 뭐라 해 롤린이한테.
족같은 롤린 이 새끼.
아니, 뭐 저런 협박이 다 있냐.
뭘 봐, 이씨. 삼 레벨 주제.
오늘, 오늘 통깡이는 장마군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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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밉다.
<laughs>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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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
아니, 아니지. 우리 뉴비인데.
그럼
우쭈쭈, 우쭈쭈, 세라핀 죽지 말자.
이 손가락 흔드는 거 보이지? 처신 잘하라고.
<laughs> 아, 응. 미안. 아, 텀탱 좀 뭐란 말이야. 세라핀이 원딜 뒤에 있어요, 서폿이.
아, 야메로!
아,
씨에스도 처먹어요, 이 새끼.
안 돼!
아,
아!
야, 케인 내려간다.
야메로! 와타시노 나카마와 뭐 야메로!
우후!
도베
이세!
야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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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호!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지만 이겼어!
케어 너무 달달하고.
이것이 바로 나 왈도쿠노 간센토 리포트다. 데자부!
따라 따따따따.
아니, 씨, 도대체 왜 서폿이 내 뒤에 있냐고!
어이구. 우!
심지어 죽어 이 안돼! 안돼 삼백!
좆됐다.
저기 장마군?
저, 마, 마구나?
三快乐，
마, 마구나 진정해.
来胖快乐色，还不出来哟！我是蹦出来哟，我是不了，不谈了，不谈了。
마구나 진정해.
뭔 뜻이야 근데 저게?
바텀,
뭘?
모르겠어.
바텀, 바텀，我没有朋友，看着有老师，巴巴拉巴梆梆梆，巴巴拉巴巴巴梆，
<laughs> 통깡은 장마군이 밉다. 통깡은 장 시퀀스가 밉다.
通开了，通开了，通开了，我是我是不拆了哟。
Hardrainer!
아,
当当当当当当当，狂非常好，
밀어 두 칸 먹어, 두 칸 먹어.
儿快乐，嗯嗯，儿快乐，嗯，非常好，嗯嗯，非常好，儿
음, 음, 우만소, 우만소. 고래가 포탑 후노맛.
저, 정확히 무슨 뜻이야?
快乐，
정확히?
음，
몰라.
정확히 무슨 뜻이야?
非常好，맛있다，儿快두 칸，
그게 뭐야? 북한이 맛있다고?
포탑 두 칸 맛있다。
아, 포탑 북한이, 아, 북한이 맛있다는 줄 알았어.
서래치고 세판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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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不要，
뭘 뿌요야, 뿌요, 뿌요, 막.
不要，不是哟。
미울 땐 음악이 아니야. 음악 하지마. 음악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我是他我拉进来，我是我的这你们看我生气了，老老老老，太阳我了进来，他们他们的的中国瓦城的唐王来了，
하지마. 그만하고 있자.
噜噜噜噜噜噜噜，你 为什么来呀？
하하, 씨발 씨발.
아, 근데 이거 밀리겠다.
어? 잠깐 뽑으려고 하는 거면 그냥 다음 판에 뽑아도 되잖아. 갑자기 저 새끼가.
哦哦哦，不要是多美美好的一餐。
어마이 또 나만 때려 저 차례가 새끼가 진짜.
哦，不是哟，不是哟，多美美好的一餐。
니 엄마, It's not China language, it's Korean language.
嗯，我是饭非常好。
아!
<laughs> 청일 전쟁이냐, 씨발.
哈哈哈哈
정말 이렇게 엄청난 중국어들이 남발하는데 그냥 가겠다고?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청일 전쟁. 원래 다섯 명 중 한 명은 병신이라고.
아, 지로모 센세.
그럼 여기 병신, 그럼 여기 병신 누구야?
여기서 병신은 누구냐고? 한 명 보이지 않냐? 나는 보이는데?
哈。
나만 안 보이나?
Hello, how are you? Hello, how are you? I'm a bit more. Please help me. Please help me. Hello, 원딜 차이.
어, 나 바로 옆에.
<laughs>